원의 방정식을 전개한 일반형을 이용해서 원을 구해볼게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by 플러스 상수. 여기에 세 점을 대입하면 ABC 1차 방정식이 되는데요. 그걸 이제 소거해서 ABC를 알아낸 뒤에 이거 중심을 알 수 있는 표준형으로 고쳐서 원의 넓이를 반지름 제곱 파이로 구해낼 거예요. 자, A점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 대입 9 플러스 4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b 플러스 c는 0. B점 마이너스 2, 1 대입 4, 1, 마이너스 2a 플러스 b 플러스 c는 0. C점 1, 0 대입 1, 0, a, 0 플러스 c는 0. 자, c를 소거하기 좋게 이항을 할게요. 이 친구들을 이렇게 이항을 할 거예요. 그래서 3a 플러스 2b는 남아있는 게 9 더하기 4, 13 더하기 c. 2a 마이너스 b는 5 더하기 c. 그리고 c를 넘겨볼게요. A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. 자, 그리고 c를 소거합니다. 이렇게 둘을 빼게 되면 a 플러스 3b는 8. 그리고 요렇게 둘을 더하기만 하면 c가 없어지죠? 그럼 3a 마이너스 b는 4. 자, 이제 a하고 b 중에 b를 소거해 볼게요. 요거 그대로 쓰고 밑에다가 3배. 그러면 둘이 더하기만 하면 되죠? 10a는 20, a는 2예요. A가 2니까 b는 요 식에다 대입하면, c는 이 식에다 대입하면 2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c였으니까 c는 마이너스 3이에요. B는 요 식에다가 대입해 볼까요? 6 마이너스 b는 4. 그럼 b는 2네요. ABC가 다 구해졌어요. 그러면 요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이제 바꿀 거예요.
X제곱 플러스 y제곱, a가 2, b가 2, c가 마이너스 3, x 플러스 1의 제곱, y 플러스 1의 제곱, 이쪽에 상수항 넘겨서 3, 제곱, 제곱, r의 제곱은 5예요. 그러니까 원의 넓이는 반지름 제곱 파이, 5파이.